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코딩 따라잡기 강의를 하고 있는 코따입니다. 오늘은 스크래치 응용 팁 두 번째 강의는 펭귄 게임입니다. 아주 추운 빙하에서 펭귄은 물고기를 잡아야 하는데 붉은 게가 방해를 하고 있죠. 펭귄은 과연 방해를 피해서 물고기를 얼마나 잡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재빠른 손놀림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코딩을 하기 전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해봅니다. 네, 시작합니다. 네, 물고기 나왔습니다. 물고기 잡고요. 물고기 잡고요. 아, 게가 나왔습니다. 게를 피하고요. 게를 피하고 물고기를 잡고요. 게를 피하고, 아이고, 야, 걸렸습니다. 네, 물고기를 다시 잡고요. 에너지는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죠. 예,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요. 게를 피해서요. 아, 에너지가 얼마 안 남았네요. 잘 피해야 되겠는데요. 우리, 아, 물고기 계속 나왔어요. 물고기를 잡아야죠. 물고기 잡고 위에 있네. 물고기. 예, 게를 피해서 물고기로 가고요. 에너지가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밑으로 피했고요. 잘 피했네요. 예, 위에서 물고기 잡고요. 예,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게를 피해서, 게를 피하고 에너지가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요. 물고기 잡고요. 물고기 잡았습니다. 잡았고 다시 한번, 아유, 예, 예, 아, 물고기 잡자. 에너지. 예. 아, 89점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이 코딩의 물고기 잡기, 그리고 게를 피해서 물고기 잡기에 코딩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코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게임을 하면서 점수가 몇 점이 나오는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네요. 자, 빙하 위에서 펭귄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대가 필요하죠. 무대를 클릭하면 무대 저장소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그 무대를 불러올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번엔 생동감이 있기 위해서 저는 미리 준비된 빙하, 북극의 빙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북극의 빙하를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의 스프라이트가 필요하죠. 스프라이트를 불러오겠습니다. 바닷속이죠. 바닷속에서의 우선 고기 한 마리, 네, 요 고기를 불러오겠습니다. 하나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또 바닷속에서 게를 하나 불러옵니다. 게를 하나 불러오고요. 스프라이트 이번에 펭귄이 좀 필요하겠네요. 펭귄이 동물에서 펭귄이 어디 있을까요? 예, 요 펭귄을 한번 불러올까요? 네, 요거를 불러오죠. 귀엽죠? 예, 요걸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펭귄과 물고기와 그 다음에 게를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놓습니다. 이 앞에 스프라이트 안에 우리 고양이는 필요가 없죠. 그래서 고양이는 삭제를 합니다. 아, 여기에는 게르라고 고쳐줄까요? 게라고 고쳐주겠어요. 게. 아이고, 게 이렇게 고쳐줬습니다. 또 물고기라고 고쳐주죠. 물고기 알기 쉽게요. 영어 좋아하나요? 영어 좋아하시는 분은 그대로 영어로 놔둬도 돼요. 펭귄도 고쳐주죠. 펭귄 이렇게 했어요. 펭귄 이렇게 이제 고쳐줬습니다. 펭귄이 맨 앞에 있으니까 앞으로 바꿔놓을까요? 네, 이와 같은 형태로 해서 이제 게임 코딩을 하게 되겠는데요. 게임 코딩의 그 내용은 이래요. 우리 북극에 있는 예쁜 우리 펭귄이 물고기를 잡으면 점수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방해꾼이 나타났어요. 방해꾼의 개가 나타나서 이와 같이 펭귄을 잡으러 다니네요. 그래서 펭귄을 잡으면 점수가 하나로 낮춰집니다. 그래서 점수가 0점이 되면, 에너지가 0점이 되면은 끝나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코딩을 시작을 해 볼까요? 우선 펭귄 코딩을 시작을 한번 해보죠. 펭귄 코딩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아까 얘기했죠. 요 데이터 점수를, 데이터 변수를 이렇게 만들어 줘야지 되겠어요. 우선 에너지라는 변수를 만들어주고요. 에너지가 0점이면 이제 0으로 변하면 끝나는 거죠. 그 다음에 물고기를 잡았을 때의 점수예요. 점수를 이렇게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현재 에너지와 점수는 이와 같이 되어 있는데, 이 에너지의 점수와 에너지는 한 10점서부터 시작해서 0까지 이렇게 가는 것으로 하고요. 점수는 0서부터 받는 점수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친구들하고 게임할 때는 시작을 하게 되면 맨 마지막에 나는 몇 점이야, 몇 점 점수가 우리 펭귄이 알려주게 되면 친구와 이겼는지 졌는지 알 수 있는 그러한 게임이 되겠습니다. 우선 펭귄을 하기 위해서는 펭귄의 방향은 이 방향이니까요. 그냥 90도 방향이죠. 그래서 90도 방향을 그냥 놓습니다. 네, 작아졌을 때를 대비해서 마이너스 110에서 마이너스 한 80 정도의 위치로 이제 가 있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0이니까 마이너스 80이면 한 요 정도쯤 이제 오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형태에서 요것을 지금 현재 너무 크니까 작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작게 크기를 몇 퍼센트로 정해줍니다. 어느 정도 정해주느냐면 40% 정도로 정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펭귄이 왔다 갔다 아래 위로 이제 움직이면서 해야지 되겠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끝날 때까지 무한 반복을 되겠죠. 그래서 무한 반복을 시키게 됩니다. 무한 반복을 하다가 물고기를 만나면, 알겠죠? 물고기를 만나면 이라는 거예요. 네. 물고기를 만나면 제어해서 여기 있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만나면 감지했어요. 감지해 무엇을 만나면 다 하는 거죠. 만나면 무엇이냐면 물고기를 다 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소리를 내는 게 좋겠죠. 어떤 소리를, 물고기다 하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소리를 내야 되겠다 해서 소리를 팝소리, 업, 팝 하고 이제 소리를 이렇게 냅니다. 소리를 낸 다음에 그냥 있으면 그냥 지나가 버리니까 한 약간 정도 기다린다고 하면 좋겠네요. 네, 제어해서 제어 많이 쓰죠. 한 0.1초 아주 잠깐 이렇게 이제 기다렸다가 점수를 좀 바꿔줍니다. 미리 점수를 바꿔줘도 돼요. 그래서 점수를 바꿉니다. 데이터에서 점수를 바꾸기 이렇게 합니다. 물고기를 잡았을 땐 플러스 1로 했으니까 플러스 1로 바꿔가기 이렇게 하게 되면 물고기에 닿았을 때 코딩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것을 복사를 해서요. 똑같죠. 복사를 해서 물고기에 닿을 게 아니라 이제 개에 닿습니다. 개에 닿게 되면 점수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점수가 아니라 에너지가 처음에 10으로 정했었었는데 에너지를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이제 바꿔줍니다. 에너지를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 재생하기가 이렇게 있었는데, 요때 요 재생하기는 다른 소리를 하나 할까요? 다른 소리를, 소리를 하나 있나 보죠. 소리는 팝소리밖에 하나 없으니까 소리를 하나 불러옵니다. 소리를 불러와서 어떤 것이 좋을까요? 네, 요 소리를 해보겠습니다. 개에 닿았을 때는 뭐잉? 요 소리를 할 거예요. 스크립트에서요. 소리를 불러오기, 개의 소리를 이렇게 이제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이 뒤에다가 이것을 이제 붙여면서 계속 코딩을 하게 하면 되죠. 만약에 이제 여기에 에너지가요. 에너지가 0이 돼버리면 그 다음에는 게임이 끝나는 걸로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어에서 만약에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고요? 0이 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조건.
에너지가 어떻게 0이 된다면, 그래서 데이터가 에너지가 0이 된다면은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랬을 때에는 처음에는 40%가 됐다가 이제 크기를 갖다가 크게 이렇게 바꿔줍니다. 형태를 100%로 이제 바꿔줘서 다시 위치를 해줍니다. 어디죠? 여기 있죠. 100%로 우선 일단 이렇게 바꿔주면서 위치도 중앙의 위치로 이렇게 이제 바꿔주면서 점수를 알려주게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동작은 X와 Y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X와 Y의 위치는 지금 현재는 나중에 그냥 알기 쉽게 하는 거예요. 그냥 놔둬도 돼요. 그러나 알기 쉽게 이런 정도로 다 이렇게 이제 바꿔준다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Y는 1로 했는데요. 중앙에다 이렇게 갖다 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Y는 중앙 0로 이동하기 이렇게 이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점수를 말했으면 좋겠죠. 여기에서 나는 몇 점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형태에서 점수를 말해 줍니다. 나는 몇 점이야. 어떤 점수를 얘기를 해주면 데이터에서 점수가 있죠. 점수를 몇 초 동안, 그래서 조금 일찍 말할까요? 많이? 야, 한 3초 동안 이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가 다 끝나야 되겠죠. 멈추기, 제어해서 멈추기를 모두 멈추기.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이 다 끝납니다. 끝나는데요. 한 가지 어떤 프로그램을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펭귄은 여기 있는 상태에서 가만히 있죠. 그래서 화살표, 위에 화살표를 올렸을 때 아래쪽 화살표를 내렸을 때 펭귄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코딩을 하면 되는데 오르락 내리락 해야죠. 여기서 코딩을 한 다음에 요 밑에다 이렇게 붙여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위쪽 화살표가 닿았다면, 그렇죠. 마우스 포인트 스페이스를 눌러 닿았다면, 스페이스가 아니라 여기서 위쪽 화살표가 닿았다면 Y좌표만 옮겨주면 되는 거예요. X좌표를 움직이는 거는 이번에는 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창의력을 발휘해서 똑같은 코딩이니까요. 좌우로 움직이는 것까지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상하로 움직이는 것으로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Y좌표를 얼만큼 바꾸기, 이렇게 해서 20만큼 이렇게 이제 바꿔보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어요. 만약에 다시 또 똑같죠. 복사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아래쪽 아래쪽 화살표를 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아래쪽 화살표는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게 되겠죠. 이거 여러분들이 이걸 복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좌우 화살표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오른쪽 화살표는 어떻게 가라. 그리고 X좌표를 이거는 바꿔야지 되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거는 오늘은 상하 좌우 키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것으로다가 마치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놔두면 안 되죠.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만약에 여기 무한 루프 안에 여기다 이렇게 놔둬야 되겠죠. 네, 이와 같이 놓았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우선 펭귄의 코딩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물고기 코딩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물고기 코딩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벤트에서요. 이제 클릭을 하죠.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물고기는 이쪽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보고 있으니까 물고기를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동작해서 어느 쪽 방향으로 보느냐면요, 오른쪽으로 마이너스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펭귄처럼 형태를 약 한 40% 정도로다가 이것도 줄이죠. 더 작게 줄여도 좋겠어요. 40%로 정하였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 펭귄도 막 이렇게 다녀야지 되죠. 그러니까 무한 반복이 되겠어요. 무한 반복을 합니다. 처음에 이 물고기를 나타나지 않고 있다가 어느 시점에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물고기를 숨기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숨기기를 시작을 하죠. 아, 이번에 반복은요, 조금 기다리는데요. 나타나는 시간을 조금 기다리게 나타나게 할 거예요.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몇 초를 기다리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1초를 기다리게 하게 되면 펭귄이 다 알아요. 아, 요거 1초 후에 나타나겠구나 하는 것을 알죠. 그래서 몇 초 기다리기 요걸 갖다가 난수를 이렇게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 3학년, 4학년들은 난수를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3, 4학년은 그냥 따라하는 것으로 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난수를 하게 됩니다. 난수 1부터 10 사이의 난수. 근데 1부터 10 사이라면 10초를 기다리게 되면은 너무 많이 기다리죠. 그래서 이거는 잠깐 동안 기다리는 것으로 할게요. 1부터 2초. 그러니까 1초나 2초 사이에 있는 것을 1초, 2초 이렇게 기다리라 그런 얘기죠. 이렇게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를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쓴 물고기 보이기 이렇게 이제 해주는 거죠. 자, 요때 이 물고기가 지금 한 마리잖아요. 이 한 마리를 살짝 복제를 해요. 그래서 이 복제를 하게 되면 물고기가 몇 개가 되겠죠. 자기 자신을 살짝 이렇게 해서 이제 복제를 해요. 두 마리가 되겠네요. 또 시간이 지나면 세 마리가 될 수도 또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X축을 왔다 갔다 여기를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요때 이동하는 것도 우리 3, 4학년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것은 이동하는 것은 이렇게 한번 해보겠어요. 천천히요. X와 Y를 이동을 이렇게 이제 시켜요. 잘 보세요. X와 Y를 이렇게 이동을 시켜요. 그런데 X와 Y에 이동을 시킨다는 것은 이렇게 X는 이쪽으로 이동도 시키고 이렇게 이동도 이쪽으로 와서도 이동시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X의 좌표와 Y 좌표를 119, 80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한 군데로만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펭귄이 여기 와서 가만히 있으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좌우로 이동을 이렇게 이제 시킬 수 있도록 난수를 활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난수를 또 시작하는 거예요. 난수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도 또 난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x는 1부터 10의 난수라는 것은 여기 좌표점의 x의 좌표가 240에서 마이너스 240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1부터 10이라고 한다면 아마 요 0에서부터 여기서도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 뭐 펭귄이 여기서 와 있으면 되죠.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래서 난수를 갖다 좌표점을 밑에 약 한 여기 50이면 한 요만큼 되겠네요. 아, X의 좌표니까 X는 한 여기가 0이니까 한 요만큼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나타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240 여기서부터 나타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난수를 240까지면 이 벽을 부딪히니까 230 정도 이렇게 하겠어요. Y좌표도 마찬가지예요. Y좌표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가 180에서 마이너스 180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180은 맨 꼭대기에 올라가게 되니까 그 밑에 100 마이너스 한 100에서부터 아래는 200 정도, 아니 이것도 마이너스 160 정도 이렇게 해볼까요? 그래서 y는 이거는 너무 이렇게 높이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한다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60 밑으로 다 이렇게 칵 떨어지면 안 보일 수도 사실 있죠. 네, 이와 같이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여기가 복제가 됐어요. 자기 자신이 복제가 됐죠. 이 복제가 됐을 때 어떻게 하라, 복제가 된 걸 어떻게 하라 라는 명령어가 필요하죠. 복제를 했을 때에 라는 거예요. 복제가 되었을 때. 예. 복제가 되었을 때도 무한히 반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무한히 반복을 하기. 그래서 반복하는데 복제본은 조금 많이 움직이는 것보다는 요건 천천히 한번 움직여야 되겠어요. 여기서 너무 쌩, 쌩, 쌩 이렇게 달리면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동작을 움직이는데 한 5만큼 정도 움직였는데 잘하는 사람은 요거를 좀 높여도 되겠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복제본이 어디에 닿았을 때, 벽에 닿았을 때, 여기 벽에 닿았을 때는요, 예, 복제본을 제어해서요. 만약에 어떻다면 재개해서 감지, 마우스 포인트 어디에서 닿았다면, 벽에 닿았다면, 예, 약간 기다리면서 제어해서 우리 많이 좀 약간 기다려 봐줘요. 안 기다려도 되지만 깜빡일 정도로 이렇게 기다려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복제본을 삭제를 하는 거예요. 이 복제를 삭제하기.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복제본이 벽에 닿으면 자기 자신은 삭제가 되고 다시 클릭했을 때 여기는 넘어와서 또 복제본을 또 이렇게 이제 만들게 되는 거예요. 자, 요와 같은 형태로 해서 지금 물고기는 여기에서 이제 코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개 코딩을 한번 해볼까요? 개 코딩이요. 아, 개 코딩하기 전에요. 아, 여기가 마이너스 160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밑으로다가 밑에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게 되니까요. Y좌표가 마이너스 100에서 마이너스 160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게 되니까 이거 아니죠. 마이너스 100에서 저 위에까지 가야 되니까요. 이것을 180 이렇게 이제 고쳐주겠어요. 자, 개 코딩은 물고기 코딩하고 같아요. 단지 숫자만 조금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했을 때 요걸 복사를 해줍니다. 개에 복사를 해줘요. 그 다음에 요 복제되었을 때도 개에 복제를 해줘요. 자, 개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복제가 됐죠? 이렇게 복제가 됐습니다. 자, 바꿔줄 게 이제 있죠. 개 방향, 이쪽 방향으로 가게 하자 그런 얘기고요. 크기를 40이고요. 숨기게 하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됐습니다. 50에서 230인데 개는요, X의 좌표가 조금 더 여기하고 여기에서 좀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달 수 있게끔, 그래서 빨리 피할 수 있게끔 개의 위치를 조금 바꿔줄까요? 그래서 요거를 20 정도로 이렇게 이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180으로 이렇게 놔도 되겠죠. 요것도 난수는, 개의 난수는 밑에서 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저기 물고기 펭귄을 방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해주기 위해서는 요 난수를 더 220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바꿔줘도 되겠어요. 복제되었을 때, 벽에 되었을 때, 요때는 우리 여기 5만큼 움직였잖아요. 5만큼 움직였었는데 개는 너무 빨리 이렇게 다 버리면은 게임이 금방 끝나게 되니까 개는 물고기보다는 조금 늦게 움직이는 것으로 할까요? 3만큼 움직이기, 이와 같이 하게 되겠어요. 짜잔! 이렇게 해서 이제 개 코딩은 끝났어요. 너무 쉽죠? 모든 코딩이 다 끝났는데요. 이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실행해 봅니다. 네, 예, 네, 실행을 해봅니다. 네, 그런데 이상한 게 하나 발견됐네요. 네, 발견됐죠. 여기 물고기들이 거꾸로 이렇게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요것은 물고기에서 예전에 우리가 학습을 했죠. 요 둥근 방향이 아니라 여기 수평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바꿔주고요. 개도 역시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개도 수평으로 이렇게 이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이제 코딩이 끝났습니다. 실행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실행은 몇 점 나오나 한번 볼까요? 실행을 해봅니다. 네, 지금 점수가 올라가는 걸 보죠. 9점 되어 있고요. 네, 가만히 있어도 이거 점수가 올라가나요? 네, 점수가 올라가고요. 네, 지금 자, 잘하고 있습니다. 요 밑에, 예, 좀, 아유, 아유, 저, 예, 물고기를 잡아야죠. 네, 물고기를 잡고요. 개를 피해서요. 예, 오잉, 예, 에너지가 이제 3개 남았네요. 아유, 에너지 두 개, 아, 예, 36점 밖에 안 됐네요. 여러분들은 몇 점이 나올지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여기를 누르고요. 실행을 해봅니다. 준비, 시작 해보겠습니다. 정식으로요. 하나, 네, 점수가 올라가고 있죠. 점수 올라가고 빨리 내려가야겠네요. 네, 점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네, 점수가 올라가고 있죠. 네, 아유, 예, 예, 예. 밑으로 내려와서요. 네, 점수가 올라가고요. 물고기를 잡아야죠. 내려가서요. 물고기 잡고 위로 올라가서, 네, 물고기를 잡고요. 네, 잡습니다. 요 난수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서 나타날지 모르고 있어요. 개도 어디에서 나타날지 모르고 있죠. 네, 이거 잘 보고요. 네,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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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피했습니다. 예, 빨리 갔어요. 빨리 가서 하고요. 네, 아, 요거 어떻게, 예, 피했고요. 예, 아유, 예, 네. 에너지가 이제 지금 3이 남았습니다. 에너지가 3이 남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꾸 빨리 아니, 네, 아, 아까보다 좀 잘했네요. 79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코딩을 가지고 우리 코따 선생님은 79점을 최상한점으로 가졌는데요. 여러분들이 만든 것은 여러분들은 몇 점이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잘 따라 하셨네요. 게임 코딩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위쪽 화살표, 아래쪽 화살표, 이것을 왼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 이런 식으로 좀 바꿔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개에서 또 다른 동물들이 더 많이 이렇게 나와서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는 펭귄이 벽에 닿아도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는데 벽에 닿으면 에너지 점수가 더 줄어드는 그러한 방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어떻든 여러분들은 창의적으로 조금만 코딩을 바꿔주게 되면 좀 더 재밌는 내용으로 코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멋진 여러분들의 코딩을 기대하면서 강의를 마칩니다. 강의가 끝난 후 좋아요 콕 누르고 구독 신청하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